안녕하세요. 경기스포츠클럽 합기도 종목 강사 정영욱입니다. 어, 준비 운동, 손발 털어주기, 어, 같이 끼고 돌려주기, 손 바꿔서 반대, 아, 어깨 짧게, 반대, 다 크게 돌려주기, 반대, 다 목 돌려주기, 다음 반대, 다 허리 돌려주기, 반대, 무릎 돌려주기, 반대, 앉았다 하기, 그대로 등배 운동, 됐다가 뒤로 둘, 그대로 좌측으로 다리 짧게, 반대, 이거 반 길게, 반대, 그대로 좌측으로 길게, 반대, 바로 그대로 다리 모아서 오른발 발목 돌리겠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팔굽혀펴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벌로 뛰기 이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벌로 하나, 내려올 때 호흡 뱉어주기. 한 번 더, 둘, 셋, 바로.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 두발공중 그리고 공중낙법을 응용하는 동작을 이제 어, 보조도구를 이용해서 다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습할 동작은 어, 어제 지난 시간에 했던 어, 두발공중 동작에서 이제 떨어졌을 때 어, 서서 착지하는 동작을 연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어, 도구가 있다. 그러면은 도구를 사-, 활용하는 방법. 어, 높이는 어, 처음에 낮은 높이부터 해서 올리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몸이 넘어가는 걸 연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중 동작인데 여기서 준비는 우리 회전낙법 하듯이 손을 짚는 게 아니라 약간 어깨 쪽을 집어넣어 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손을 대고, 처음에는 손을 대고 천천히 어깨를 대, 대고 넘어가 주기. 그래서 왼손을 짚고 오른쪽 어깨 너머로 같이 돌려주기. 돌려서 넘어가기. 처음에는 이렇게 어, 짚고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를 인지하기 위해서 도는 동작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짚고 다시 낮은 높이에서 살짝 밀어주, 이 다리가 살짝 점프하면서 앞으로 밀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 도구가 이렇게 밀리는 동작이 나오지 않게 타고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타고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몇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짚고 얘가 넘어갈 때 어깨 쪽, 그리고 발이 같이 넘어갈 수 있게, 발이 같이 제자리에서 이게 된다. 그러면은 살짝 어, 뛰는 동작으로 해서 살짝 뛰어와서 넘어가주기. 어, 그리고 항상 떨어졌을 때는 어, 공중낙법을 생각해서 시선은 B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볍게 떨어지기. 어. 다시 한번 다시 달려가서 가볍게 말아주기. 어, 이렇게 해서 말아주는 게 원활하게 된다. 그러면은 살짝 점프를 떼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살짝 점프를 떼어서 넘어갈 수 있게. 그러면은 조금 점프를 떼어서, 아까는 주저앉아서, 아까는 떨어졌을 때 누워 있었는데 지금은 살짝 점프를 뛰니까 몸이 이렇게 발바닥이 먼저 떨어졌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발바닥이 떨어지게 말아주기, 말아주기. 다시 한번 가볍게 말아주기. 어. 이렇게 해서 도구를 활용해서 이제 넘어가는 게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달려가서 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가 했던 지난 시간에 했던 원스텝으로 해서 뛰는 방법. 어, 그러면은 이거를 잠깐 빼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원스텝으로 동일하게 뛰어주기. 하나, 둘.
뛰어주기. 어. 어. 이 뛰는 동작은 우리가 달려갔을 때 마지막 어, 짚고 넘어가는 원리랑 똑같기 때문에 지금 점프 뛰어서 착지를 했던 동작을 생각하시고 이제 살짝 달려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뛰어와서 어, 안전하게 떨어진다. 떨어지는 느낌을 알았으면 이제 달려와서 그냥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이때 얘도 팔 동작이 있습니다. 달려와서 팔을 돌려서 점프를 뛰면서 말아주기. 그러면은 뛰어와서 말아주는 동작, 말아주는 동작. 어. 다시 한번 천천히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또 됐다. 그럼 다음 동작은 지금과 동일하게 좀 더 힘을 써주기. 힘을 써주기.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어, 두발 공중을 이제 쓰는 동작을 연습해 봤고요. 이제 다음 동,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동작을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